뜻인 그 입에서 태어난 홍해듬의 제목을 사실은 출생의 비밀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저희 기획의도에.
네, 편안하게.
진행을 맡아보겠다고 좀 자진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제작 발표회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 멋있게 잘 찍어주세요. 중앙 봐주시겠습니다. 아까 저는 저거를 굉장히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중앙. 네. 여기 언니 쪽 봐주세요. 여기 쪽 봐주세요. 포즈 없어요? 포즈? 예쁜 포즈? 뿌잉뿌잉 뿌잉뿌잉 없어요? 귀요미 없어요? 귀요미? 없어요? <laughs> 김소현 양입니다. 예쁘게 잘 찍어주세요. 네, 아시겠죠, 여러분? 저희 회사 사이더스에서 그룹의 리더입니다. 연기도 오늘 옷도 되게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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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좀 버거워 보이는데. 네, 이진 씨가 갈소원 양을 많이 예뻐하는데 엄마는 아니니까. <laughs> 네. 까치발 들고 있습니다. 잘 찍어주세요, 여러분. <laughs> 네, 그리고 좌측 봐주시고요. 네, 자리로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